디베스 박호정 전문가의 다음 종목 어떤 종목이에요, 전문가님?
최근 이슈화가 좀 되고 있는 종목입니다. 또 시장 대비부에서 가장 이제 시장 참여자분들이 주목을 받고 있는 종목이죠. 코콤이라는 종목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3일 연장 시세가 좀 강하게 좀 발생이 되고 있는데, 과연 이 자리에서 과연 또 올라갈 수 있을지, 왜 가져왔을까요? 예, 충분히 상승이 좀 가능하기 때문에 제가 가지고 나왔겠죠. 뭐 코콤이라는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홈 CCTV라든가 또는 여기에 따라서 스마트홈 이런 쪽에 해당이 되는 그런 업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종목을 조금 이제 주목을 해야 될 부분이 뭐가 있냐면은 사물인터넷이 최근에 시장에서 좀 강하게 테마로 이제 급부상이 되고 있는 것은 뭐냐? 이번 달에 있을 9월 4일부터 시작해가지고 9월 9일까지 독일에서 열리는 베를린 세계 가전전시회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전 세계 나름대로 이름만 대면 알 수 있는 그런 굵직한 기업들이 자사에서 만들었던 신제품, 바로 스마트홈 있죠. 이거를 이제 한마디로 홍보를 합니다. 예, 그래서 여기에 따라서 삼성전자 같은 경우도 그동안에 누적되었던 그런 기술력을 바탕으로 해서 야심작이 이제 발표가 돼요. 그렇다 보니까 여기에 스마트홈에 이제 강점을 두고 있는 코콤은 스마트홈 시장에서 국내 시장 점유율이 30에서 35% 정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삼성전자가 사물인터넷 관련된 그런 이슈가 발생이 되거나 어떤 성장 동력 또는 여기에 따라서 집중적으로 투자를 하겠다라고 얘기가 나오게 되면은 항상 앞다퉈서 1순위로 이렇게 올라갔던 종목 중에 하나가 바로 코콤이라는 종목입니다. 기존의 스마트홈 중에서 SNS라든가 현대통신이라든가 코콤 이런 쪽의 종목군들을 좀 찾아볼 수가 있는데, 여기에서 실적인 대장주는 이제 코콤이라는 점을 참고하시면 되겠고, 그러면 이제 기술적인 관점에서 이 종목을 어떻게 봐야 되냐, 예, 이런 걸 자, 바로 설명 좀 드리겠습니다. 사물인터넷 관련된 종목군들이 상당히 많죠. 이 종목군들은 연초 아니면 연말 하반기 정도에서 또는 연초 세계 가전전시 관련 이슈가 만약에 있는 그런 일정이 있으면은 거기에 따라서 주가 자체가 크게 급등하는 현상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코콤은 지금 현재 구간대에서 지금 이제 시장 대비보다 이제 나름대로 급락이 발생이 되다가 바로 이제 오뚜기처럼 올라가는 흐름이 좀 발생이 되었죠. 이게 바로 재료의 힘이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일단은 구름대 돌파 신호가 발생이 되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보유하고 계신 분들 같으면요, 이런 구간대에서 한번 정리를 하셔도 무방한 자리입니다. 왜? 저항 매물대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하지만은 자, 사물인터넷, 그 다음에 핀테크, 보안주, 또 여기에 따라서 나름대로 시장에서 서서히 중국 소비재도 올라가고 있는데 기존에 못 가고 있는 종목군도 있습니다. 과연 이번에 다시 한번 코스닥이 올라갔을 때 이걸 생각하셔야 돼. 기존에 올라갔던 종목군들이 계속적으로 올라갈 것이냐, 아니면 못 갔던 종목군들이 계속적으로 올라갈 것이냐. 그렇다고 하면은 요 종목 같은 경우는 LBS 매매 시스템에 따라서 비전락도 아니고 S전락도 아닙니다. 바로 애전락조, 한국정보통신처럼 단기적인 성향에 있죠. 거기다가 포커스를 두시면 돼요. 어차피 재료는 이미 노출이 됐으니까. 여기에 따라서 어떤 기대감에 의해 가지고 단기적인 관점에서 시세가 좀 분출이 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손절가를 제가 설정을 해드릴 겁니다. 그것만 딱 짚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지금 주봉과 월봉을 보시면은 한마디로 죽다가 살아났습니다. 죽다가 여기에 따라서 상대적으로 강하게 거래가 수반이 되면서 올라갔기 때문에 그러면 여기에 따라서요. 제가 제시해드리는 목표가대로 잘하면은 진행이 될 수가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에 따라서 단 한 번 정도가 거래가 오늘처럼 최근 들어가지고 요때 발생했던 이제 거래가 수반이 되게 되면은 다시 한번 18,000원 정도 이상까지는 충분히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매수가를 얼마 정도로 설정을 해드리냐면은 오늘 이제 15,650원 정도에서 이제 마무리가 됐었죠. 그래서 15,000원입니다. 일단은 한 번 정도는 눌러줄 가능성이 있으니까 15,000원 정도에서 일단은 매수 관점을 말씀 좀 드리겠고, 목표가 같은 경우는 지금 구간대에서 한 번 더 파동이 나면은 거래량을 봤을 때는 일단은 2만원 정도까지는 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하지만은 2만원보다는 19,000원 요거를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손절가 같은 경우는 지금 구간대에서 얼마를 지켜야 되냐? 자, 반드시 이 중심이 되는 13,400원입니다. 여기를 만약에 이탈하게 되면은 요 종목은 조금 오랫동안 조금 횡보할 수 있어요. 그래서 단기적인 관점에서 매매를 원하신 분들은 요렇게만 설정하시면은 크게 무리가 없다는 말씀을 드리도록.